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저희 서울에는 비가 많이 와서 혹시 이쪽 연천에 비가 오면 좀 물고기 있을 만한 곳이 있어서 찾아가는데, 자, 중간에 가는 길에 지금 비가 이쪽에 와보니까 비가 없어요. 가는 길에 지금 걱정부터 앞섭니다. 자, 이쪽에 비가 좀 오늘 또 좀 온 줄 알았는데 또 막상 도착해 보니까 아, 서울 지역하고 또 틀립니다. 자, 지나가는 길에 어, 잠깐만.
너무 약한데? 이쪽으로 간다, 거꾸로.
어, 아이고,
오, 발이 이렇게 빠지네.
아이씨, 손 안 넣으려고 했는데.
야, 손 넣지 마, 넣지 마!
어, 잡았다. 손 안 넣으면 못 잡는다니까. 자, 그러니까 손 안 넣으면 못 잡아.
어, 손 넣자마자 잡았네? 잠깐만, 잠깐 기다려.
아,
이거 주머니에 넣어놓고.
내가, 내가 말했지. 손 안 넣으면 잡을 수가 없어. 아짜, 잡았다.
가려져서 보이지도 않는다.
어, 자, 자, 넣고 일단 못 나가기만 잡아놓고. 어, 잡았다. 어.
와, 손으로는 잘 잡네. <laughs>
그러니까 손으로 아니면 잡을 수가 없다니까.
얘네 근데 어떻게 안 나오냐?
밟아도 안 나온다니까.
그러게. 그렇게 헤집는데도 안 나오더니.
음, 아이고, 눈. 우와, 춥다.
어, 난 손 시려.
어, 금방 가자. 아, 잡았다. 크다. 아차.
어,
자, 어.
에? 어, 크다.
자, 아우, 아, 잡았어, 다시.
어,
야, 아, 농구, 농구. 야, 다시 잡았어. 야, 떨어지는 거. 아, 저, 우와. 야, 큰 놈 있는데, 손 끝에 내리면 더 잡았. 아, 진짜.
잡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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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오. <laughs> 아유, 나 발이 막 빠져.
아, 조심해.
어!
아, 야, 크다, 커.
크다.
자, 잡았다.
잡았어?
어,
<laughs>
으짜, 크다, 커. 무지하게 크네.
어, 어디 손, 어디 보, 보여줘.
우와! 으!
자.
그냥 그 아까 저기가 있었어야 된다. 자, 됐다. 야, 고기가 막 도망다니는데. 아이고, 아이고 씨.
우와차, 잡았다.
어!
야, 여기서만 잡고 가도 될 것 같아.
그러네.
한 군데서만 또. 어, 벌써 이제 오늘 충분한 양을 잡아버렸.
응. 묵직해. 잠깐 사이에.
어, 어, 잡았다. 어, 그렇지. 야, 사이즈 좋다.
오, 크다.
사이즈 좋다.
응.
오, 야, 깨끗하네, 이거.
응. 수초 좀 치워봐.
자, 자.
응.
야, 사이즈 좋아. 자, 여기서 충분히 잡아버렸다, 이제. 아따, 우와!
어?
으아, 또 큰데 두 마리, 두 마리 한꺼번에 잡으려다 놓쳤어.
<laughs>
야, 거기는 맞네, 그려. 눌러놨다. 눌러놨어.
눌러놨어?
어.
아이, 미끄러워서 못 빼, 못 빼지.
됐어, 됐어. 예.
어. 그래도 고기가 있다니 희망이 보이는군.
자, 일단 집어넣어놔.
<laughs>
잡았다. 이야, 사이즈 진짜 좋다.
그러게. 와. 엄청 크다.
어. 야, 사이즈 좋아.
음.
아, 완전히. 장갑 끼고 그나는 만큼은. 아, 잡았다, 또. 또 도망갔어. 이렇게, 이렇게. 뭔가 진짜 많이 잡아놨는데. 없네.
다 나갔어.
아, 짜짜짜짜짜짜.
있어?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
이거 지금 한 마리. 우와, 크다, 이거는.
커?
아, 사이즈가, 오, 좋네, 이거. 아, 사이즈가 좀 좋아. 아, 잡은 것 좀 세우고.
아, 이 동네, 이 동네 애들 사이즈 괜찮네.
응. 여기는 돌이 아니어서 잡아내기가 좀 편해. 사이즈가 좋네, 이거는. 으짜!
오. 나 화면 좀 터치해줘.
야, 이건,
안 보여. 살- 살짝 해줘봐.
아,
어, 그러네. 자, 엄청 크다.
아, 사이즈 좋다. 아, 사이즈 좋, 아주, 오. 어, 아, 아, 우와, 어, 우와, 씨, 이런 컸네. 아, 어, 으짜!
놓쳤어?
야, 야, 크다, 커.
와. <laughs> 응.
아, 야, 장갑 끼니까 훨씬 소홀하네.
그 장갑 끼 손도 다- 둘 다치지.
어, 자. 야, 크다, 그지?
응. 하나를 잡아도 여기는 완전
으짜, 어딨냐, 아이씨, 어디 갔다 또.
손맛을 제대로 보는군.
자, 어. 안 보이네. 일단 안 보인다. 어짜, 어짜.
있어?
으.
그러네.
자, 일단 다 손으로, 전부 백 퍼센트 손으로.
응.
자. 우와, 짜, 크다. 어, 짜, 짜, 자, 아, 야, 크다. 야, 크다, 커.
오, <laughs> 엄청 크다.
이야, 큰 거 잡아버렸어요.
내가 찍었을 거야.
아, 야, 크다, 이거.
내가 찍을 걸 그랬어.
아, 자, 한 번만 더 해줘, 그럼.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여기. 여기 놔둬봐.
이제 카메라 잡으면 또 없다.
응. 터치해줄게. 야, 씨. 보여?
됐어, 됐어.
야, 얘 이렇게 큰 거 잡았으면, 어떻게 하나 했어. 못 잡은다, 이제. 이제 또 이제 못 잡는다. <laughs> 에이씨. 여기가 숨어 있을 것 같더라고. 딱, 숨어 있을 장소잖아. 아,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이, 아이, 그, 아이, 갔어, 그쪽으로 갔어.
봤어?
어, 도망갔어. 큰데.
글리 나갔으면 족대, 족대에 걸릴 수도 있는데.
아찌, 잡았다, 일단. 자.
어? 내 다리 치고 나갔다.
아이, 거기 또 다 빠진다, 빠져.
아니, 여기서 붕어 하나 큰 게 내 다리 치고 갔어.
와, 크다. 우와, 우와. 우와, 씨, 이런.
일로 나가는데, 이쪽으로.
엄청 크다.
나 있는 쪽으로 나간다.
야, 크다.
깊지만 않으면 좋겠구만, 깊어서.
야, 큰데. 엄청 크네. 지금 아까 저쪽에서 열로 도망온 거야. 내가 여기 안 했거든. 아, 큰 거. 아이씨, 놓쳤어. 엄청 큰데.
내 쪽으로 한 마리가 나갔어.
아, 저, 와, 크다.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어짜. 야, 야, 사이즈 좋아.
<laughs> 그러게.
아,
자, 넣어줘.
아, 여기 놔둬. 야, 사이즈 좋다, 진짜.
어? 으찌! 예, 사이즈 좋아.
어디서?
으아!
<laughs> 응.
놓칠 뻔했어, 놓칠 뻔했어. 예.
다모.
아이, 무거워서 이제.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여기 한 군데서만 손으로 잡았습니다. 자, 보여드리고 방생하고 갑니다.
엄청 많아.
아이고, 너무 많이 잡아버렸다, 오늘.
<laughs>
자, 어, 오늘 또 많이 잡을 수 있는데, 아, 그냥 우리 와이프가 또 춥대요.
그만.
그래서, 아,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아, 자, 저는 더 잡고 싶지만 또 이 정도면 충분히 보여줄 만큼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자, 자, 여기다가 보여드리고, 자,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어, 오늘 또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자, 붕어 사이즈 봐. 엄청 크다.
자, 오늘 다 이거 손으로 잡은 겁니다. 아, 잠깐 동안 잡은 게 이렇게 많이 잡았네요. 아, 역시 제가 고기 잡는 데는 좀 나름대로 <clears throat> 그 어복, 어복이 있다고 그러나요? 어복이 있습니다, 제가. 아,
작은 애들은 또 작네. 이거 조금씩 얼굴이 달라.
음, 네.